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최근 시장 지수의 상승 하락이 반복되면서 종목 발굴 또한 어려우실 텐데요. 저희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다소나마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요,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임에 유의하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견해에 입각한 종목 분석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분석해온 종목은요, 정다운인데요. 잘 아시겠지만 정다운은 이천구 년 시월 설립되었으며 오리사업, 신선 육가공 다 포함이죠. 오리사업과 우모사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오리사업에서는 신선 분야의 통오리, 완포, 슬라이스와 육가공 분야의 훈제, 기타 육가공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오리의 생산 및 판매 과정 전 과정을 통제할 수 있는 계열 업체로서 가격 급등락의 위험 회피와 수급 탄력성 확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정다운은 코드번호 이공팔일사공으로 시가총액 천이백삼십육억을 갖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팔백십사 위 랭크이고요. 상장 주식수는 액면 백 원에 삼천이백오십만 주 정도 됩니다. 외국인은 육십삼만 주에 일 점 구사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다운은 잘 알려진 바처럼 대선 관련주이기도 하죠. 씨이오가 모 후보랑 같은 대학을 나왔다는 이유로 여전히 대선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회사 측에서는 뭐 관련이 없다고 말하는데 시장에서는 항상 대선 관련주가 부각될 때마다 정다운 이름이 떠오르곤 합니다. 정다운은 올해 일 분기에 연결 영업이익이 이십구억 정도로 작년에 구억 팔천 적자에서 흑자 전환했고요. 매출액은 작년에 이백육십오억 정도에서 삼백십구억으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순이익 역시 작년에 칠억 팔천사백에서 올해 일 분기에는 이십삼억 오천으로 흑자 전환했고요. 차트를 보시면요, 일봉 차트인데요. 작년 십이월 말까지 이천칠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삼백 원 정도 박스권에서 일월 초죠. 일월 초에 대선 이슈가 나오면서 실적이 나오기 전에 거래량 급증과 함께 이천칠백 원대에서 사천사백 원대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후 이 개월여 동안 눌림 조정 이후에 상승폭을 거의 대부분 다 반납을 했었죠. 삼월 하순까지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 박스권에서 지지를 받다가 다시 삼월 하순이죠. 거래 급증과 함께 재차 전고점 사천삼백 원에 돌파 시도를 합니다. 이후에 한 달 반 동안 다시 눌림 조정이 왔습니다. 삼천삼백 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요. 다시 오월 중순, 오월 십사일이죠. 거래 증가와 함께 장중에 팔 퍼센트가량 증가하면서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최근에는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대에서 지지 후에 재차 반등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정다운은 대선 관련주보다는 실적과 재무구조 뒤에 보시겠지만 우량 기업으로서 주목을 다시 바-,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오월 초부터 십이만 주, 십이만 칠천 주, 칠만 주, 삼만 주, 십만 주, 십이만 주, 전일 같은 경우에는 육만 팔천구백 주로 외국인은 꾸준하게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최근 한 달간 외국인은 오십만 주가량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시더라도 이천 원대 중기 지지선 형성 이후에 사천 원대까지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일 분기 실적이 흑자를 보임과 동시에 실적 호전이 반영되면서 재차 이천구백 원대에서 사천 원대까지 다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만 주를 순매수하면서 추가 상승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월봉을 보시더라도 최근 사, 오 년간 고점이었던 이천십육 년 말에 오천오백 원 정도가 전 고점인데요. 사천삼백 원, 사천오백 원대를 돌파한다면 오천 원대까지도 상승 가능해 보여서 중기적으로 주가 상승 전망이 좋아 보이는 기업입니다. 실적을 보시면요. 이천십팔 년에 매출액 천억, 이천십구 년에 매출액 천이백억, 이천이십 년에 천이백억 정도로 매출액은 천이백억대에서 꾸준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분기별로도 삼백삼십억에서 이백구십억 정도였고요. 올해 들어서는 일, 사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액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순이익이 작년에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적자에서 올해는 흑자 기조로 전환되어서 연간으로 보셔도 매출액은 천삼백억 이상, 순이익은 흑자 전환 이후에 이천십팔 년 수준의 순이익과 영업이익이 전망됩니다. 다시 일봉을 보시면요. 최근에 삼천오백 원대에서 장기간 조정 이후에 재차 삼천팔백 원, 사천 원대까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사천 원의 매물벽을 통과한다면 이전 고점 수준의 오천 원대까지도 가능해 보여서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고요. 대선 관련주를 떠나서 실적이 호전되고 있는 기업으로서 펀더멘탈이 양호하기 때문에 꾸준한 관심을 보여야 될 것 같고요. 재무 비율을 보시더라도 부채 비율은 작년 같은 경우에 백십사 퍼센트로 비교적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고 있고요. 유보율 역시 이천 퍼센트대로 업계 평균 대비해서 상당히 높은 수준의 유보율을 보유하고 있, 있습니다. 알오이는 작년까지 적자였기 때문에 예년 수준 이천십육 십육, 십칠 년도에 십육 퍼센트대를 올해는 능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정다운의 정확한 매매 타점이나 매수 시점을 알고 싶으시거나 여타 다른 종목이 다른 종목에 대한 상담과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유용한 사이트를 하나 추천드리겠는데요. 같이 보시면요. 네이버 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반도체 관련주의 하반기 급등 예상 공개라는 배너가 나옵니다. 급등 종목 무료 추천 받으러 가기를 클릭하시면 하단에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넣으시는 칸이 나오고요. 입력 후에 무료 추천받기를 클릭하시면 담당 전문가나 저희 담당 직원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오니 종목별 매매 타이밍이나 투자 관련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